응!
푸앙!
강지 안녕!
아, 우리 너무 오랜만이라 이제 어색하다.
아니야, 그거는 기분 탓일 거야. 나는 하나도 안 어색해, 강지야.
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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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.
응!
나 너무 어색해.
아, 나야, 나, 네 친구 라디유. 잊은 건 아니지?
지우가 너무 바빠가지고 같이 놀기가 너무 시간이 안 맞더라고.
어떡해. 응. 응? 아이, 무슨 소리야. 나 하나도 안 바빠. 강지가 부르면 달려가야지. 응.
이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요즘 강진님 빼고 다 놀던데, 라디유님?
뭐? 뭐?
대박이다.
다? 뭐? 뭐?
대박이다. 나 빼고 다 놀아?
아유, 무슨 소리? 아유, 무슨 소리야. 강지랑 놀고 싶은 라디유가 여기 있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.
그럼 앞으로 내 친구라는 증명으로 이제 전화 받을 때 여보세요 말고 옆대라고 해줘.
응. 응.
알았지? 한번 해보자.
아, 옆에,
옆대. 아니지. 그렇게 쭈글쭈글하게 하면 안 되지. 좀 귀엽게. 옆대.
옆, 와.
어, 괜찮아. 방금 옆까지 괜찮았거든? 뒤를 조금 길게.
뒤를 길게, 옆에,
어. 어, good, good!
내 있어.
아니, 내 친구 라디오 아니야, 이거!
이제야 나를 알아봐 주는구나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지우야, 오랜만이네.
<laughs> 맞아, 네 친구 라디오. 어.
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알겠어. 응. 강지 갔다. 내가 누구? 강지 친구 라디오. <laughs>
옆대.
옆에.
<laughs>
<laughs> 기다리고 있었어. 나 얌전히 있었어.
아, 귀여워, 귀여워. 오늘 우리 할 게임 뭐죠?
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 다이스 야추.
야추입니다. 우리가 내기를 해보면 어떨까? 일주일 노예빵 어때?
진짜 아무거나 다 시킬 수 있는 그런 동의?
어, 그지?
정말로?
그지, 그지?
<laughs> 정말로 강지야?
침 흘리지 마!
<laughs> 아, 군침이 싹 도는.
<laughs>
<laughs> 알겠어, 일주일. 아, 나 지금 행복해 죽을 지경.
일주일 너무 짧으면 2주?
<laughs>
근데 역으로 생각해봐.
응.
나 너 지면은 1시간 동안 네 방송에서 던질까 말까 부르라고 시킬 거야.
아, 에이.
그러면은 게임을 몇 가지를 추려서 정해볼게, 내가. 그러면 너 올 때까지.
좋아, 나 잠깐 다녀올게.
아, 게임을 뒤로 갔으니까 일단 내가 자신 있는 게임 몇 가지로 좀 할게. <laughs> 내가 준비됐나? 뭐부터 하고 싶어?
아, 야추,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었거든.
오케이. 한 번도 안 해봤어?
하고 싶었는데 할 친구가 없어서 한 번도 못.
<laughs>
컴퓨터랑만 놀았어. 와, 나 야추 처음 해봐. <laughs> 친구랑 처음 해봐.
이게 <laughs> 우리 다른 거 하러 갈까?
<laughs> 어, 그래.
<laughs>
다른 거 하러 가자. 뭔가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.
그래.
언젠간 나도 야추할 수 있을 거야. 그래.
뭐부터 할래? 알까기부터 할래?
알까기고.
알까기 큰일 났다, 디유. 나 너무 잘하는데.
어? 강지야, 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내가 알까기를 조금 치기는 쳐. 어? 저 방금 웃은 거야. 나 조금 친다. 정말이다.
디유 실력 좀 기대되긴 하는데.
아, 저번에 다른 친구도 이겼었거든. 엔간해선 안 지는 게 알까기야 나.
누구한테 이겼는데?
내가 머싸한테 이겼어.
어우, 쉣. 들어와봐.
후, 들어왔다.
이거 너야? 승수가 좀 높네? 그래.
어, 저거 강지야. 귀엽다. 어, 좋았어, Ready go.
<laughs>
<laughs> 어, 그래. 나는 이렇게 가야지. 이게 국룰이거든요. 어.
어? 나 죽나?
여기서 보내주고 나이스.
세상에.
아, 살아남아.
나 진짜 지냐?
나이스.
와, 좆됐다.
아, 2초 동안 강지한테 뭘 시키려고 했지.
야, 나 좆됐는데? 야, 나 이거 어떡하냐?
한번, 아, 돼 있다. 죽어라, 죽어라.
아!
나이스, 이겼다. 나 알까기도 친다니까 강지야.
이거 3판 2선이야?
진짜 딸려디. 응? 아, 어? 아, 우리 그러기로 했었나?
아니, 3판 2선이 아닌가.
<laughs> 어, 하지만 난 또 여기로 갈 거지.
오케이. 그만 와, 제발.
이렇게 될 거고.
내 왕 좀 그만 죽여!
데자뷰! <laughs> 이때 기다려 너. 어, 아이 잠깐만.
갔다!
너 당연히 설마노예.
어, 야 이거 애매하다.
아, 이거 어떡하지?
<laughs> 하, 잡았다.
잠깐만, 가냐?
보여주냐? 각 떴는데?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없나 강지?
비켜, 비켜쳐라, 제발!
떴다! 어, <laughs> 이거 뭐야?
잠깐만, 저거 죽이면 나 죽는데?
죽여봐, 죽여봐. 나 아직 3개나 있어.
나 갔다!
죽어라 강지!
와, 알까기 졌어!
아! 이겼다!
오목고?
강지 오목자리.
나 잘 못해. 뭐야? <laughs> 아, 알까기 개 잘한다.
그러니까,
나 이거 오목도 개 발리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오목은 진짜 머리 쓰는 게임이잖아. 나는 그건 진짜 안 돼.
3승 먼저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요. 레디.
장인전신으로.
아니, 이건 바로 둬도 돼.
<laughs> 아니, 집중해야지. 어. 이거.
Scam, scam!
아, 내 머리 잠깐만 쓸게, 조금만.
Scam, scam!
아, 머리를 못 쓰겠다고. 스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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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캠. 강지야, 스캠.
Scam, scam!
한 번만 봐주면 안 돼. 아, 나 오목은 진짜 못하겠다. 너무 어렵다. 아, 다시 한번 레디.
라디오 먼저.
알겠어.
뭐야?
<laughs>
아니, 네가 공격인데.
막았다. 막았다.
네가 공격인데 왜 날 막아? <laughs>
오목이 너무 어려워. 막아.
이 바보.
나 진짜 오목 모르겠어. 머리를 있어.
라디오, 라디오.
니꺼. 아, 됐다.
왜 걷다 놨어? 이겨버렸네.
이겼다고? 어디? 어? 어디? 아니야, 여기 막으면은 없어. 있어.
오케이, 1대1. 그럼 또 뭐 할까? 쿵쿵따? 쿵쿵따 좀 쳐?
잘 못하기는 하는데 노력은 해볼게. 너는 콩콩따 잘해?
나는 그냥 그래.
뭔가 되게 잘할 것 같은데.
자, 갑시다.
콩콩따, 콩콩따. 가자!
뚱땅, 뚱뚱따. 잠깐만, 따 뭐 있냐? 따 뭐 있냐, 씨발, 잠깐만. 아니, 따 씨발 뭐 있냐?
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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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.
세 글자, 세 글자.
아니, 채로 시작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.
아니, 나도.
하행선 됐다. 선, 숨, 거, 숨, 으아가!
<laughs>
숨막이, 잠깐. 아, 진짜.
이겼구연, 그래도.
아, 그래도 이등이야.
그러면 일단 이거 끄고 뭐 할래?
옛날에 있던 거 기억나?
뭐?
트리키 타워?